열려있고 열려있고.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누가 학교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공중에 지하철에 떠다닌다. 야, 어? 초역세권인데?
나이 40 먹은 남자가 교실 두리번 거리는 것 자체가 이상현상 아닌가요?
뭘 그 두리번 걸고 살면 나 학생인데 지금.
들.
어? 자, 유튜브 어린이 선비 안녕안녕. 자, 오늘 할 게임은 제8중학교인데 게임이 다짜고짜 키자마자 이렇게 시작이 돼버렸지 뭐야. 여기 생긴 거 보니까 고등학교 같은데, 그지? 뭐 남학생 여학생들이 있는데, 야, 이거 요즘 교실 아니지. 나 때는 이렇게 사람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한 반에 사람 별로 없지? 나도 학생인가? 아, 문제를 보자. 문제를 보면은 고등학교구만. 중학교가 아니지 지금. 탄젠트. 그러니까 문과쟁이들 이거 알아? 이거 삼각함수 임마. 이거 어? 딱 보니까 이게 그 수학 문제네요. 수학 문제. 뭐 어쩌자는 거지? 아니, 설명이 없어 게임이. 30분 일본어로 써져 있어 또. 30분 뭐야 이거. 시험 시간인가 봐 지금. 아니, 게임이 뭐 설명을 해줘야 돼. 두 자리도 왜 벼었어? 결석이야? 여기 생긴 게 다 똑같이 생겼어 이거. A 빵? 이게 뭐야? 뭐 29분 남았. 뭐야 이게? 아니, 게임이 설명이 없냐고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뭐야, A 빵 B1 이게 뭐야? 아니, 뭐냐고 이게. 뭐요 이게? 28분 남았어? 이상 현상? 이거 저기 뭐야, 8번 출구 같은 게임이야? 쟤는 왜 <laughs> 쟤네 뭐하냐 쟤네 시험 시간에. <laughs> 야, 쟤네 시험 시간에 왜 격투기 연습을 하냐 쟤네. 어? 쟤네 뭐하는 놈들이냐. 아, 잠깐만. 그러면 이거 잠깐만. 그러면은 이건 변한 거지. 그러면은 이게 그건가? A는 안 변했다, B는 변했다 이건가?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게 제 그 8번 출구 같은 게임이면은 시호 선수라고? 고등학교 때 시호 선수? 그런가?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고르면 다시 30분으로 되려나? 한번 보죠. 한 90년대에서 2000년대 학교 같아. 요즘 애들은 이렇게 많이 없잖아, 그지?
대탈출 무슨 여고 생각나네.
한번 그러면 A를 골라볼게요. 그러면은 아, 시간이 늘었네. 아, 그러면 틀리면은 1분 늘고 맞추면은 1분 줄고 이상 현상 해서, 아, 그러면 기억을 해야겠네. 그럼 다시 원래 원상복귀. 그 설명이 없어 그냥 게임이. 이상 현상 찾는 거라고 해줘야지. 한 저기 고등학교인지 중학교인지 시험을 치고 있고요. 이상 현상 게임이네요.
거기 시험 시간인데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야, 조용히 해. 그 시험은 안 보고 이상 현상을 찾아. 잠깐만. 이 샤프 들고 있었고, 샤프. 짝꿍 샤프.
쟤네 하고 저기 두 자리 비어있고 쟤는 혼자 앉아있고 상 모시갱이 저기 CCTV 그 다음에 요 뭐라 그러니 이거 선풍기 아니고 이게 뭐라 그러니 이거 괜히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난 이게 참 이해가 안 가거든. 이거 왜 있는 거야? 선풍기도 아니고. 저기 시원해 저게? 공기순환 시키는 거라고? 요거 OHP 필름. 어? OHP 필름 아나 요즘 애들? 야, 나 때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학생들이 많았다고. 어? 그리고 칠판도 책상도 옛날 거네. 90년대네. 나 때네. 요즘 애들은 이런 거 없지.
교장 선생님보다 나이 많은 N선생이 이 학교에 다닌다는 게 사실인가요?
여기 뭐, 응? 뭐 컴퓨터 있고 뭐 있고 막 아유. 뭐래 여기 뭐야?
사셨나요?
일본이야 중국이야 이거. 여학생들이 더 많네. 남녀공학인 것 같은데 남학생보다 여학생이 더 많아. 저기 앞자리에 쟤 혼자 앉아있고. 야, 뒤통수 쳐봐.
근데 케인님 워낙 동안이셔서 고등학생 같으세요.
그래 맞아. 한번 교복 입고 한번 가볼까? <laughs> 야, 교복 한번 가보게. <laughs> 선생님은 뭐하고 계셔 저거? 선생님도 시험 문제 푸는겨? 3시 반. 자, 3시 반이고 OHP 필름, 실링팬, 형광등들이 있네요. 자, 일단 뭐 해보지 뭐. 이상현상이 없다고 칠게요. 없었네. 오케이. 아깝게 맞았다. 잠깐만. 아, 이거 있었나? 아, 앞에 붙어 있었나? 선생님 없었는데? <laughs> 선생님 어디 갔어? 아, 시험 기간 중에 그냥. 아이, 깜짝이야! 씨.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진감. 진짜 선생님이 시험 문제는 안 풀고 딴짓 하는 거 보고 쳐다보러 오셨네. 자, 여기 이렇게 있으면 시험 문제 안 풀리는데 지금 이 학생들 있잖아. 요 학생, 요 학생은 문제가 안 풀려. 옆에 있으면 안 돼. 응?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상이 있다. 띠용. 그럼 27번. 그러네. 자, 다시 선생님 있고 3시 반이고 스피커 있고 문 열려져 있었고 문 열려져 있었죠? 열려있고 열려있고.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누가 학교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공중에 지하철에 떠다닌다, 야. 어? <laughs> 초역세권인데? <laughs> 기다려야 되는구나. 자, 공중에, 자, 공중 하늘을 나는 지하철이 학교 옆을. 여러분, 초역세권이긴 한데 이거 소음 때문에 공부 안 되지, 이거 소음 때문에. <laughs> 어? 소음 때문에 시험 치는데 이거. 아, 조금 기다려야 돼.
나이 40 먹은 남자가 교실 두리번 거리는 것 자체가 이상현상 아닌가요?
뭘 그 두리번 걸고 살면 나 학생인데 지금, 어?
뜨뜨.
내가 지금 고등학생이라니까. 아, 시험 치고 있어. 어. 뭐야, C, 이거 C는 뭐야, C는? 설마 이상 현상 개수 얘기하는 거야? 한 개 있으면 한 개고 두 개 있으면 두 개인가? 와, 이거 어려워. 이러면 어려운데? 와, 이러면 어렵. 아니, 없어. 이상 현상 없는 것 같아. 없어. 일단 없어. 일단 없어. 일단 없어. 아, 이거 일단 없어. 제발.
오케이, 없었어. 자, 선생 또 어디 갔고. 아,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찾아야지. 선생 없는 거 하나. 또 쳐다보려나? <laughs> 쳐다볼게. 선생 하나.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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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laughs> 야, 염색했다. 어? 야, 노랑머리로 탈색해버렸네. 여러분, 요즘 학교는 그 뭡니까? 두발 자유하지. 나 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남자는 머리 그냥 상고머리나 스포츠머리 짧아야 되고, 여자는 이렇게 저기 뭐야, 단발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두발 자유화야? 혹시 염색은요? 염색도 허용해요? 아니면 안 해요? 염색은? 아, 염색도 자유야? 야, 진짜 세상 많이 변했네. 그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시절이야. 어? 학교마다 달라? 아, 그러니까 막 약간 이제 뭐 갈색이나 뭐 이런 뭐 브라운 계열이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뭐 예를 들어 쌘 노란 거나 뭐 새빨간 거나 뭐 쌘 녹색이거나 이런 거, 뭐 원색 이런 거 제외하고 뭐 이제 브라운 정도는 괜찮아요? 너무 튀지만 않으면. 자, 갈 길이 멀어. 두 개. 23분. 오케이, 좋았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갈 길이 먼 거 같지? 그 스테이지가 30스테이지 나가야 돼가지고.
야, 거기 코 큰 학생 조용히 안 해?
조용히 해. 22분. 선생님, 이거, 저거. 어머, <laughs> 새가 앉았네. <laughs> 자, 요거 하나, 새 하나 잡았고, 그죠? 어? 새 소리지, 저거? 새 소리 맞지? 오케이. 그럼 한 개다, 한 개. 빽빽. 자, 새 소리. 한 개. 좋아요. 동둥동동. 뭐야? 아니, 하나 더 있었어? 아니, 뭐가 또 하나, 저 뒤에 공사 현장 크레인, 이거 아니, 한 개 뭐가 더 있었어? 뭐. 아니, 뭐야, 뭐, 없었는데? 뭐지? 뭘 놓쳤지? 아, 이건 한 개다. 아니, 뭘 놓쳤지? 오케이. 또 선생님 또 쳐다보고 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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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예 사라진, 뭐야? 농땡이 펴. 자, 선생님 아예 사라진. 자, 완전 농땡이. 선생님이 시험 시간에 애들 시험 치는데 시험 감독관이 없어. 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교육청에 저기 연락해야겠어. 응? 쳐다보인 줄 아는데 그것도 아니고. 아니, 아까 진짜 뭐지? 아까 진짜 뭐지? 이거는, 아, 야, 이거 시험지 바뀌고 선생님 없고 이건 두 개네. 야, 씨.
오케이, 21분. 아까 뭘 놓친 건지 모르겠네. 다시 선생님. 자, 다시 오시고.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나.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잠깐만, 지금 저기 뒤에는 저기 격투 게임하고, 아니, 저 여학생은 왜 저기, 왜 교복을 벗고 저기 더운가? 지금 많이 더운가? 에어컨 안 틀어놨나? 많이 더운가? 또 이제 몸에 열나면은 또 이제 집중력 졸리거나 집중력이 흐트러지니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예, 좀 그럴 수 있어. 신발은 그래도 좀 신지. <laughs> 신발, 뭐지? 자다가 그대로 왔나? 시험 시간 늦어서. 선생님이 제지 안 하나? <laughs> 아니, 저기, 여학생이 이렇게 저기 덥다고, 신발도 안 신고, 이렇게 학교 체육복도 이렇게 벗어 던지고, 시험을 보는데 선생님은 제지를 안 하는, 되게, 프리. 정말 자유 그 자체 학교인 것 같아. 옷은 내비두면서 머리는 또 이제, 두발 자유화는 아니고, 자, 이상한 학교네. 자, 두 개.
옷 속에 컨닝 페이퍼 부녀가.
21번. 세 개는 또 뭐야? 아니, 세 개가 생겼어, 이거! 아니, 미친, 세 개. 바닥 원래 이색이었나? 바닥 원래 이게 빨개맨이었나? 아이씨. 두 개. 오케이, 두 개 맞았다. 바닥 빨개맨 색깔 맞았네. 와, 세 개까지 됐네, 이거. 야, 이러면 어렵네. 잠깐만. 이 소리도 나네. 매미 소리 원래 안 났지? 아, 소리도 들어야 되네, 이거. 매미에다가 지하철에 씨. 아, 씨. 자, 매미의 지하철. 일단 두 개. 야, 쟤는 이제는 뭐하냐, 쟤. 쟤는 싸우고, 쟤는 뭐 이러고 있냐, 왜 자세가. 쟤는 뭐하냐, 쟤 저기서. 저는 저 뭐해, 이거 쟤 뭐해요, 쟤는? 공중에서 지금 시험 문제를 푸네? 버그인가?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이거? 왜냐면 그러면은 세 개가 아니고 네 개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지하철. 야, 이거 소리도 들어야 되네, 이거. 자, 세 개. 19. 야, 오랜만에 빵개인가? 노란색 하나.
게이님 5시 방향에 코 큰 사람이 코가 너무 커.
이거 한 개야, 한 개. 조용히 해. 이거 한 개야. 이거밖에 없어. 한 개. 한 개다. 제발. 18. 18분! 오케이. 자, 선생님 3시 반 상 어쩌고 저쩌고 뽕뽕 띵띵. 여기는 문제가 없어요. 또 지하철. 자, 또지. 자, 지하철 하나. 이거 지하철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번 판은 지하철 하나. 나왔던 것도 중복으로 나오는구나 이거. 가자. 자, 17분. 17분. 나이스. 오케이. 머리가 피곤하지만은 아, 내가 제일 불안한 게 없는 거야. 가만히 있어봐. 근데 아, 왜 뭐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왜 뭐가 아, 뭔가 이질적인데? 빵개가 아닌 거야. 왜 지금 뭔가 이질적이지? 아, 바닥!
이상현상 많이 아니야, 없어가 코가 원래 컸나?
아, 그래, 바닥 누가 저기, 방바닥 장판을 그 저기, 발바닥, 장판을 그냥 이렇게 해놨어.
아니야, 이상현상 없어가니 현상 있어.
그리고 옛날에는 진짜 이랬어요. 나무바닥이었다고 이게. 왁스로 했다고, 왁스. 알아? 요즘 애들 모르지? 거지 같은 저기 이상한 그 뭐지? 손걸레 같이 생긴 거랑 왁스 이렇게 저기 문방구에서 이렇게 사다가 지자리 이렇게 그냥 되게 쓸데없는 짓 했다고. 나무바닥에다 이렇게, 마룻바닥 진짜로. 되는 그냥 하나 제발. 자, 16분. 나이스. 좋아. 거의 반 다 돼감. 잠깐, 뭔 소리야?
치약으로 칫솔질도 했음.
뭔가 찹 찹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찹찹 소리 나?
그럼 학적 다시 리셋하고 다시 학교 가.
원래 이런 찹찹 소리 안 났어. 자, 지하철이랑 찹찹 싸우고. 그럼 세 개인가? 아니, 찹찹 소리는 뭐냐고. 어디서 나는 소리냐고. 탁, 찹, 찹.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어? 아, 잠깐만. 쟤네 싸우는 소린가? 아, 쟤네 이러는 소리지? 아, 학생들 소리구나. 그럼 두 개? 그럼 두 개다. 그럼 두 개야. 세 개가 아니고 두 개. 싸우는 소리. 그럼 두 개다. 두 개. 두 개.
아주 잘하고 있어. 2개. 15분. 아이씨! 그럼 찹찹 소리는 따로였네. 그럼 3개였네. 그럼. 아닌가? 다른 거 또 하나 있었나? 잠깐만, 날이 어두워졌네. 비 오네. 자, 날이 흐리고 비 오는 거. 자, 날이 흐려졌고 비 오는 거 하나. 3시 반에다가 노랑머리, 탈색머리. 2개, 2개. 아씨. 오케이, 16분. 잠깐만! 방금 햇빛! 햇빛이 아니고 누가 장난치나? 잠깐만, 누가 손거울로 장난치는 것 같은데? 이거 누가 손거울로 이거 장난치네, 이거. 누가 장난쳐, 이거? 누구야, 장난쟁이, 어? 장난치고 있네, 이거 손거울로. 자, 선생님한테 이게 손거울로 그냥, 옛날 이러면 그냥, 귀신뱅이 맞았는데. 자, 그거 하나. 하나다. 이거는 진짜 하나다. 진한. 이제 15분 가야지. 진짜 하나. 아, 뭐였냐고. 아씨. 아, 짜증나 죽겠네. 아, 스트레스 받아. 뭐였지? 아니, 뭘 놓쳤지, 내가? 크레인. 하나, 하나. 아니, 뭘 놓쳤지, 진짜? 아, 15분을 못 가네, 15분을. 씨. 자, 선생 있니? 자, 선생 또 농땡이 피워갖고. 자, 저분 또 더워가지고 또, 체육복 벗었고, 둘. 아이, 두 개야, 두 개. 15분 가자. 이거 두 개 맞아, 이씨. 저녁? 오케이. 자, 이제 야자, 뭐야. 문 방금, 야자 시간인가? 오늘 왜 열렸다 닫혀? 저녁? 8시 반? 밤이니까는 까말 거고. 한 개. 오케이, 맞았어. 8시 반 맞고, 저녁 타임 맞고, 14개. 14분이 아니고 14개 아니고, 시험 시간이 14분 남은 게 아니고, 광이 나지? 광이 아니고 물에 잠겼구나. <laughs> 야, 지금 교실이 물에 잠기는데 이걸 공부를 시켜. 아우, 이 애들 이거 무좀 걸리겠네, 이거. 대피해야지. 어떻게, 근데 교실 3층에 어떻게 물이 이렇게 흥건하냐고. 어? 어떻게 침수가 나냐고. 1층도 아니고 3층인데. 근데 공부를 하냐고, 아무렇지 않은 듯. 어?
한 개. 맞아, 맞아. 13분. 나이스. 근데, 야, 근데 좀 빡세네요. 다시 빨간 바닥. 8시 반 저녁. 뭐지? 자, 형광등이 고장난대. 자, 형광등에서 물 샌 것 같다. 자, 형광등에서 뭐 튀어나온다, 이거. 어? 형광등에서 물 새는 건지, 형광등 그 조각 나오는 건지. 전기 스파크 일어나네요. 자, 선생 뭐해, 이거? 빨리 저기, 수위 아저씨 불러, 수위 아저씨 기술자. 나머지 없어. 아이까, 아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자, 두 개인데. 이거 뭐야, 도대체. 이거 뭐야, 정체가. 뭐야, 이거 알 수 없는 이 물체는 이거. 대형 스크린? 아니야, 이거 90년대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어. 이거 진짜 뭐야, 이거. 깔리면 이거 죽었다, 이거. 어? 깜짝 놀랐네. 자, 두 개. 자, 두 개. 좋아. 마크 지옥문. 자, 12분. 어? 자, 귀뚜라미 소리 나는 것 같아. 띠직. 귀뚜라미, 잠깐만. 먼지야, 이거 뭐야, 이거. 귀뚜라미 소리. 그 다음에 이상한 먼지. 둘. 닭, 이거 뭐 먼지 뭐냐고, 이거. 누가 닭 키웠나, 닭? 닭이 왔다 간 것 같지 않아요? 11분. 나이스. 귀뚜라미 보일러.
이글스가 날리고 간 빅털.
조용해. 잠깐만, 실판. 아, 잠깐만. 칠판 원래 저색이었나? 아, 그럼 칠판이 왜 좁아진 것 같지? 아니지? 칠판 원래 저랬지? 아니, 칠판이 왜 이렇게 이질감이 있지, 지금? 아니, 뭔가 지금 칠판 이상해. 칠판 테두리가 너무 두꺼워 보여. 안 이랬던 것 같아. 뭔가 칠판이 여기 화면이 작아진 것 같아, 이거. 이거 맞아, 맞아. 내 눈썰미가 맞아, 이거. 한 개, 한 개. 한 개 맞아. 칠판 이상했어. 10분. 어? 칠판, 뭐지? 칠판이 안 이상했어? 칠판 이게 맞아? 잠깐만. 그 아니, 뭐가 이상했었지, 그럼? 뭐가 이상했었지? 칠판이 맞는 거였네? 지금은 이상 없는데 또? 없어, 이건 진짜 없다. 오랜만에 없는. 오랜만에 없어. 5억. 9분. 오케이. 오랜만에 없어. 뭐야. 누가 창문을 깬다. 야, 누가 바깥에서 야구하나 보다. 응? 응? 또 뭔 소리 안 나? 또 뭔 소리야? 아, 깜짝이야. 자, 다른 선생님이 와서, 잠깐만, 이거 세 개인지 모르겠네. 아니, 저 소리랑 이거랑 같은 거냐고. 찹 소리 뭐냐고.
찹소리랑 상관이 없는 것 같아. 그럼 3개야 이거. 3개. 나 3개라고 할게. 3개. 맞네. 8분 남았네. 소리까지 포함이었네. 없어, 없어. 없다. 자신을 믿어. Trust me. 빵개 7분. 그렇지. 내 자신을 믿었어야 돼. 어? 또 문 열렸다 닫혔다. 오케이. 하나 잡았고. 열렸다 닫혔다 하나. 아이, 저. 오케이. 저 선생.
이 사람 11수 준비하나요?
아니, 잠깐만. 유령 같은 거 나왔거든 방금? 이걸 봤어? 투명인간 같은 거 있었어. 투명인간이 이렇게 지금 봤어요? 지금 안 나오는데? 잠깐만. 투명인간이 지금은 안 보여. 아까 투명인간 그럼 그것까지야. 그럼 3개인가 보다. 아닌가? 같이인가? 문 열리면 원래 투명인간 나왔나? 아니야. 저기 있다. 저기 투명인간. 보여? 저기 따로 있는. 보이지? 저 투명인간. 따로 움직인다, 저기. 야, 이거는 잡기 힘들겠다. 자, 투명 귀신. 어? 야, 봤지? 지금 여기 보이죠? 지금 여기. 이거 어려웠다. 그죠? 야, 나이스. 6분! 남잖아. 투명인간 맞아, 투명인간. 아, 투명인간 어려웠네. 다 이상 없네. 잠깐만, 이상 없는데? 이상 없는데? 아, 또 불안하게, 씨. 아, 또 사람 불안하게 하네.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잠깐만. 야, 지금 나 쳐다봤는데? 아, 야! 와! 나를 흠모하고 있었구만. 응? 응. 또 내가 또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 나를 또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네. 한 개. 야, 이거 놓칠 뻔했다. 그죠? 그래서 천천히 계속 둘러봐야 돼. <laughs> 워낙 인기가 많아야지. 자, 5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더 선생님 또 농땡이 피러 갔나요? 아니면 여기 있나요? 또 농땡이 피러. 어머나! 저거 선생 아니야?
코가 많이 창피한가 봅니다.
<laughs> 선생이 심심해가지고 저기 매달리기 연습하나? 위험해! 이거 학생들이 이게, 이? 학생들이 이게 위험한 놀이 못하게 지금, 교육을 해야 되는 판에 자기가 위험한 짓을 하고 있어. 자, 그러면 선생, 이거 근데 선생 손이 아닐 수도 있잖아. 선생 손이면은 틀린 게 하나인데, 이 선생은 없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손이면은 두 개, 두 개. 아, 선생님 저 있구나. 아, 저기 계셨구나. 그러니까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게 절로 가셨으니까는 그냥 한 개겠죠? 포함 한 개지? 예. 한 개, 두 개. 소리도 났던 것 같은데? 지금 소리 찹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어디서 또 찹찹 소리 나? 아이, 깜짝이야. <laughs> 누가 고등어가. 아, 이거 꽁치야, 이거 뭐야 이거. 자, 누가 저기 교실에 그냥 꽁치를 <laughs> 뭔 소린가 했네. 꽁치를 갖고 왔어. 야, 꽁치 팔딱팔딱 뛰잖아. 누가 교실에 저기 생선 갖고 왔어. 어? 오케이. 3개. 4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3개. 다 왔다. 공부해야지. 학생들은 공부나 해. 이제 이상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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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자, 날 믿어. 3분. 이진이 상. 3분. 오케이. 날 믿어야 돼. 응? 응. 날 믿으라고. 자, 3분 3개 남았어. 자, 다 왔어, 다 왔어. 하지만 마음 급하지 마. 다 왔어. 다 왔는데 망치지 마. 오케이. 팔 하나, 팔 한쪽. 하나, 이거 말고 없어. 팔밖에 없어. 좋았어. 한 개. 자, 2분 남았다. 이진이 2분, 2분. 오케이, 다 왔다. 다 왔어. 끝까지 방심하지 마. 자, 또 고등어. 자, 찹찹 소리 나는 고등어. 팔딱팔딱 뛰고 있는 고등어. 어머나! 투명인간이야! 머리하고 팔이 없어. <laughs> 야, 투명인간이 아니면 머리하고 팔이 잘렸나? 투명인간이네. 자, 투명인간 있네요. 좋겠다. 투명인간이라 좋겠어. 나도 이런 투명인간 스킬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목과 팔이 잘린 건지. 아무래도 투명인간이겠죠? 아, 근데 부럽다. 나 이런 능력 있으면 좋겠다. 2개. 좋아, 2개! 2개 말고 없어. 자, 이제 1분, 1분. 나이스! 자, 마지막! 자, 사이코다. 최후. 집중하자고. 왕집중, 초집중. 또 고등어야? 고등어. 8. 오케이. 둘이다, 둘. 자, 깼다, 깼다. 둘, 둘. 아, 아주 신속하겠네. 자, 둘! 꽁치와 난간. 자, 가자! 우! 이야, 졸업 축하해. 야, 진짜 이거 57분, 딱 1시간 정도 걸렸네요. 근데 이게 5,600원이야? 1시간인 것 치고는 좀, 축하합니다. 학년은 결코 끝나지 않을 거예요. 끝나! 끝내, 그냥. 졸업 축하한대. 그래, 학교 졸업한다고 인생 졸업하는 거 아니야. 앞으로 사회가 우글우글 여러분들의 힘듦과 비극을 예고하고 있죠. 새로운 비극의 시작인 것이다. 응? 자, 재밌었습니다. 요것도 8번 출구로 이상현상류 게임인데 좀 신선했다, 그지? 좀 재밌었는데? 간만에 하는 거보다 약간 좀 방식이 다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재밌었습니다. 뻥.